형님 기대 형님.
재민이 이제 목소리 커졌구만. 크게 하란 말이야, 알았어?
현수 현수 준비. 주춤서기 한번 해보겠습니다. 주춤 몸통 지르기 왼손부터 한 번 지릅니다. 하나, 둘, 두 번 지르기 태권 태권 하나, 둘, 세 번 지르기 태권도 하나, 둘, 주먹 바로 막기 동작 일역 두려움 없이 시작!
아래 아래 엉덩 엉덩 얼굴 얼굴 아래 아래
유빈이만 바로 쉬어
태권도
우리 남은 친구들 막기 동작 3연 해보겠습니다. 한 손 두려움 없이 시작!
현설 현설 진모 진모 제백번 제백번 현설 현설
야, 성진우, 너 장풍 쏘냐? 어떻게 하는 거야? 막는 손은 밑에 올라오고 때리는 손은 뭐, 머리 뒤에서 나와야지.
왼발 당기면서 바로 쉬어
태권도
전체 준비 서기 동작 2단계 두려움 없이 시작!
와, 예, 아, 예.